돈 걷어서 이상한 데 쓰는 것보다 그냥 내가 쓰는 게 나라 발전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백튜브입니다. 아직도 정치인들 공약을 보면 자꾸 뭘 하겠다는 게 많습니다. 뭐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 기존에 있던 걸 확대하고 그런 정책을 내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일 할 때마다 들어가는 돈, 그 돈 당신들 돈입니까? 정치인들이 선심 쓰듯이 쓰는 그 돈은 당신들 돈 아니고 우리가 내는 돈입니다. 옛날에 사람들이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고 그랬을 때는 국민들이 잘 모르니까 이것저것 해준다고 하면 그냥 좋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국민들도 수준이 많이 올라가서 정치하는 분들이 여기저기 돈 쓰겠다고 하면 그거 나중에 내 돈으로 다 메꿔 넣어야 된다는 사실 모르는 국민이 없습니다. 제대로 된 정치인은 어떤 정치인이냐? 여기저기 쓸데없이 돈 쓰던 것들 없애고 내가 낸 피 같은 돈 아껴 쓰는 사람이 제대로 된 정치인입니다. 내가 힘들게 번 돈을 빼앗아가는 것도 서러운데 그렇게 빼앗아간 돈을 가지고 이상한 데 뿌려버리고 흥청망청 낭비해버리고 어디 이상한 것 만들어서 해먹고 이러면 그거 요즘 세상에 누가 좋아합니까? 웬만큼 정치에 관심 없는 사람들이라도 요새는 그 정도는 다 알고 있습니다. 내 돈 걷어서 이상한 데 쓸 거라면 차라리 걷지를 마세요. 돈 걷어서 이상한 데 쓰는 것보다 그냥 내가 쓰는 게 나한테도 좋지만 공리주의적인 관점에서도 더 좋고 나라 발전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내가 그 돈으로 김밥 천국 가서 참치김밥 한 줄 더 사 먹으면 김밥집 장사가 잘 돼서 김밥집 사장님은 돈을 많이 벌겠죠. 그렇게 김밥집 장사가 잘 되면 김밥집 이모 한 명 더 쓰는 겁니다. 이게 나라 발전 아닙니까? 내가 치킨 한 마리 먹을 거 두 마리 먹으면 치킨집 사장님은 돈을 벌겠죠. 치킨집은 장사 잘 되고 바쁘니까 치킨집 알바를 더 쓰려고 할 겁니다. 그게 다 고용 창출입니다. 괜히 열심히 일해서 돈 버는 사람들 돈 빼앗아다가 무슨 공공 일자리 이런 거 만드는데 세금 쓰는 것보다 그냥 그 돈만큼 세금을 안 걷는 게 경제에도 더 도움이 되고 일자리 창출에도 더 도움이 되는 겁니다. 기업에 지원금 줘서 기업을 발전시키겠다. 그럼 기업에 지원금 줄 돈은 누가 내는 겁니까? 본인 호주머니에서 내는 겁니까? 결국 기업에서 세금 걷어간 다음에 나라에서 수수료 떼먹고 다시 돌려주는 셈 아닙니까? 처음부터 안 걷어가는 게 전체 기업 발전에는 도움이 됩니다. 물론 꼭 필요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데까지 세금을 안 쓸 수는 없고 꼭 필요한 곳에 쓰기 위해서 걷는 세금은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낼 의향이 있을 겁니다. 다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세금은 꼭 필요한 데만 쓰고 필요하지 않은 곳에는 쓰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필요하지 않은 곳에 들어가던 세금은 애초에 걷지를 말아야 했던 세금입니다. 직원 고용해본 사람들은 다 느끼는 내용인데 작은 구멍가게부터 큰 대기업까지 인건비와 관련된 비용은 엄청나게 많이 나갑니다. 그런데 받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세전임금과 실수령액에 상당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준조세에 해당하는 사대보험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와 근로자가 반반 낸다는 눈속임으로 인해 반만 반영이 된 게 그 정도입니다. 실제로 돈이 나가는 사람과 그 돈을 받는 사람 사이에서 국가가 합법적으로 돈을 엄청나게 떼먹는 겁니다. 원칙적으로 기업에서 인건비로 나가는 돈은 최대한 전부를 보존해서 근로자에게 전달되어야 합니다. 이걸 중간에서 떼먹는 것은 정말 필요한 것에 쓰기 위해 어쩔 수 없는 만큼만 해야지 완전 꽁돈 생겼다 하면서 덥석덥석 뜯어가면 그게 양아치도 아니고 뭡니까? 소득세나 법인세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이걸 누진세로 정해놓고 누진율을 엄청나게 높여버리니까 돈을 더 벌 수 있는 사람도 노력을 안 하게 됩니다. 내가 백만큼 노력을 더 했으면 백만큼 더 벌어야 되는데 누진되고 누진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이 되면 점점 세금으로 뜯어가는 게 커지고 내가 가져가는 게 적어집니다. 그러면 근로의욕이 없어지는 겁니다. 국민들이 돈을 그따위로 가져가 버리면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을 확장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내가 제조업을 하는데 장사가 잘 된다. 그러면 공장을 많이 지어서 매출도 늘리고 내가 가져가는 돈도 늘리고 싶을 겁니다. 그렇게 제가 공장을 지으면 그만큼 일자리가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중간에 나라에서 다 떼가버리고 공장 하나 더 지어서 매출 늘려봤자 최종적으로 버는 돈은 별 차이 없다. 괜히 투자하느라 투자비만 많이 들고 리스크는 커지는데 남는 게 없는 장사가 된다. 그러면 공장 더 짓겠습니까? 당연히 안 짓겠죠. 당연히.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아주 필수적인 부분에 한해서는 세금을 걷어서 해결을 하는 것이 나라 발전에 도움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이 아닌 부분에 대해 세금을 걷어 해결을 하는 것은 나쁜 일입니다. 오히려 세금을 걷지 않은 상태에서 자연 상태로 방치를 한 경우보다도 못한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쓸데없는 일 한다면서 자꾸 돈을 쓰면 진짜 필요한 곳에 쓸 돈을 가지고 그 돈을 메꿔 넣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세금으로 하는 일은 정말 필요한 일에 한해서만 해야 되고 세금은 최소한으로만 걷어야 합니다.